요거 커스텀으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턴 디팔 이제 느리다는 편견은 오늘부로 끝입니다. 안녕하세요. 턴 디팔을 빠른 라이딩이 가능하도록 간단하게 타이어 튜닝을 해보려고 합니다. 차로 치면 경차인데 튜닝해서 빠른 경차? 속도와 스타일을 모두 갖춘 커스텀 모델 턴 디팔 레이싱 에디션입니다. 턴 디팔은 일전에 영상으로 자세히 설명드렸죠. 알루미늄 프레임의 팔 단 모델입니다. 출퇴근, 일상 라이딩, 여행에도 문제없는 만능 폴딩 자전거죠. 근데 문제는 순정 타이어가 슈발베 빅애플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어서 너무 안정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빠르게 달리기 위해서 파나레이서 미니츠 터프 타이어를 장착해 보았습니다. 실제 팔, 구 년 전에 아주 잠깐 턴 엠팔이라는 모델이 있었고 슈발베 코작 타이어를 장착해서 아주 잠깐 판매했었습니다. 턴 디팔의 레이싱 버전이었죠. 기존 빅애플보다 타이어가 얇고 tread가 적어 구름성이 향상되어 미니벨로 자전거에서도 민첩하고 빠른 주행이 가능합니다. 기존 순정보다 확실히 속도가 붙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파나레이서 미니츠 터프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타이어 컬러가 예쁩니다. 그리고 일 점 이오 두께인데 슈발베 원 타이어는 일 점 일영 두께인데 슈발베 원보다는 두껍습니다. 정리해드리자면요, 기존의 디팔보다 첫 번째, 레이싱 타이어로 빠른 주행이 가능해집니다. 두 번째, 슈발베 원 레이싱 타이어는 얇기 때문에 초보자한테는 분명 부담이 될 수 있으나 미니츠 터프는 원보다 두껍기 때문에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예쁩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벤트는 빅애플이 아닌 파나레이서 미니츠 터프 또는 에이치피 사공육 타이어로 튜닝하여 출고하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빅애플, 미니츠 터프, 에이치피 사공육 세 가지 타이어 중 원하시는 타이어로 출고됩니다. 이벤트 날짜는 사월 삼십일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